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칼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와중에 저희 홍보팀에서 이제 헬닥터라고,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언어의 이중적인 묘미를 살렸죠. 너희가 이 헬이다, 이런 헬가 지옥이다 라는 의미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헬스에 헬을 붙여가지고 이제 이중적 언어 유희를 살린 헬닥터라는 거를 만들어서, 이제 항상 우리 고민이, 우리가 이제 메디칼 예능 의학정보 채널인데 예능이 이제 우리가 성공을 거둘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몇 번 도전을 했지만 예능이 항상 실패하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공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어, 네, 우리 김재훈 감독이자 편집자이면서 디자이너도 겸하면서 이제 홍보팀을 <laughs> 관리하고 직책이 많아. 장기적인 운동을 가기 위해서는 이제 부상을 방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 부상이 다 정형외과 질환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부상과 관련된 것들 해서 헬닥터에 좀 올려드릴까 해요. 근데 본의 아니게 문철회의 자칭 마스코트라고 하시는 쫑훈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문철회에서 뭐 자칭입니다만 에이스를 맡고 있는 김종훈이라고 합니다.
아, 쫑훈이, 쫑훈이, 쫑훈이.
반갑습니다.
쫑이가 이제 그 거기 보면 처음에 같이 이렇게 뛰면서 찍었더라고, 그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어, 무릎이 박살났습니다. 우선은 오늘 주제는 러너스니, 뭐라고요?
음, 러너스니.
러너스니 에 대해서 좀 할까 합니다.
러너스니.
원래는 이제 달리기 하면은 달리기의 메카닉 뭐 이제 유튜브 보면 엄청 많아요. 뭐 제가 보기에는 잘 설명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렵죠. 왜냐하면 이게 실제 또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예.
어떻게 해서든 좀 러너랑 관련된 걸 좀 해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 우리 문철회 소속의 쫑이가 있었던 runner's knee의 아픔을 얘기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겠습니다. Runner's knee가 뭔지 알아요? 쫑?
이번에 다침으로써 처음 알게 됐습니다. 네.
아, 그죠. 이제 runner's knee라는 거는 신드롬 같은 겁니다. 신드롬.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의 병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음.
달리기를 한 사람들이 무릎이 아플 때 쓰는 용어죠.
음.
아, 그러니까 runner's knee는 그런 뜻이고, 이제 뭐 때문에 runner's knee가 왔냐는 건 이제 달라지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아픈 부위 또는 패턴, 또 이런 것 때문에 Knee joint 주변으로 오는 모든 통증은 다 runner's knee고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 알면 되는데, 언제부터 뛰었죠, 우리 쫑이?
음. 음. 어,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이번 연도 유월 대마도 국제 마라톤 십 킬로미터 참가한 거를 계기로 지금까지 계속, 네, 아침마다 한 사, 오 킬로미터씩 뛰고 있습니다.
음, 매일 매일.
매일, 거의 매일이죠.
그러니까 유월 달부터 매일 그 정도 뛰었네.
네. 네, 거의 매일이죠.
유월 칠, 팔, 구, 십, 사 개월을 뛰었네요.
네.
언제 내가 무릎이 아팠다?
갑자기 무릎이 아프게 된 거는 이제 대회 이제 전에 이제 목요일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광안리 해변 이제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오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광안리, 방, 방,
네. 한 일 킬로미터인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뛰는 순간에 갑자기 이제 오른쪽 무릎 옆쪽에서, 네, 바깥쪽, 네, 통증이 엄청나게 오는 겁니다.
어, 옆쪽, 바깥쪽이, 바깥쪽이, 어, 어.
아, 십구 일, 네, 십구 일 아침에, 네, 와가지고 이제, 아, 이거 그냥 근육통인가 싶어서 그래도 이제 대회 이제 전전날이고 하니까 한번 뛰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냥 무시하고 뛰었습니다.
아, 십구 일, 십구 일 아침, 아침에 통증 잠깐 왔어. 그래서 어땠어? 아, 근육통인가? 어. 아,
사 킬로미터, 아, 사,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왕복, 왕, 왕복, 왕복, 왕복 한 번을, 어, 뛰었어, 뛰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집으로 이제 돌아가는 게 걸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통증이 시작되는데, 아, 뭔가 느낌이 안 좋다.
아,
그래서 이제 다음 날인 금요일에 쉬었는데 마라톤 당일날 이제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부터 이 오른쪽 통증이 시작되면서 십칠 킬로미터까지 억지로 이렇게 이 악물고 뛰는데 이제 십칠 킬로미터 정도 이제 구간에서부터는 이제 와, 이거 다리가 안 올라간다.
아, 아, 통증 시작돼. 어, 어. 아, 다, 아, 뻣뻣해서 못 쓰겠다.
뻣뻣해지는 느낌. 음, 못 쓰겠다.
아,
대신에 이제 이거를 만약에 쉬어버린다. 이렇게 쉬어서 걷자 이렇게 돼버리면 포기할 순 없다 해서 했는데, 근데 만약에 그때 쉬었으면 풀마라톤을 나가시려면 두 시간 십이 분 내로 들어와야 된대.
포기할 순 없다. 그게 두 시간 이십 분까지 들어와야 되나? 십이 분, 십이 분 내로 들어와야 되는데?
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참가 조건 맞추기 위해서 이제 했는데 뭐 무리를 했습니다.
아, 무리를 했죠. 어. 끝나,
결승선 통과하고 나서 이제 딱 섰는데 오른쪽 다리 힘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어. 아, 주저앉았네.
그냥 예, 걸으려고 해도 진짜 주저앉을 것 같은 느낌이고, 그래 만약에 이게 오른쪽 다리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바깥쪽 여기 무릎 부분에서 누가 발로 그냥 세게 밟는 느낌, 이렇게 탁 쓰러진 느낌.
어, 못 움직이고. 아하. 스토리를 쭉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runner's knee에서 이제 가장 흔한 게 장경인대 염증이죠.
네, 네,
어, 그게 이제 iliotibial band syndrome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비라고도 해요.
음.
이게 아주 흔한 현상이고, 건염이 한번 생기면 완전히 운동을 못하죠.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네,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니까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방 중에 제일 큰 게 이제 ten percent rule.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일 주마다 십 퍼센트씩 증량하라는 거죠.
템프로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오 킬로미터를 뛰는 사람이면 그 다음 주는 얼마? 오 점 오 킬로미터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주는 얼마예요?
오 점 오 킬로미터. 네,
육 킬로미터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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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그 정도쯤 해서 이게 텐 프로 룰이 좀 있어요.
음.
아무리 이제 실력이 좋다 하더라도 좀 지키는 것이 좋다.
음.
그래서 이제 무릎에, 무릎에 가해지는 로딩을 차차차차 증량하는 거죠.
음.
이게 뭐 사-, 하다 보면 어느 날은 또 컨디션이 좋거든.
아, 엄청 좋을 때 있습니다.
그럼 또 좀 뭐 좀 더 뛰고 뭐 어떤 날 좀 무거우면 막 억지로 뛰고 근데 또 그때 쉬어줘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깨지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 잘 할지 모르겠는데 나도 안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 끝나고 나서 스트레칭 해라.
음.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하는데, 네. 아, 끝나고 나서 안 했습니다.
아, 그게 이제 나도 안 하는데 그게 제일 문제다.
네. 음.
제가 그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잠깐 무릎을 여기다 잠깐 올려주시면 사인펜 좀 줘요.
네.
이게 보면은